사주에 돈줄 열린 사람 이번 달 확인하세요를 주제로 구성한 심층 해설입니다. 재물운을 중점적으로 다루되 사주 명리학 전반과 실제 삶에서의 적용 방법까지 포괄적으로 살펴봅니다. 모든 설명은 가급적 긴 호흡의 문단 형태로 정리해 이번 달에 돈줄이 열리는 사람들의 특징과 그 흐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안내합니다. 일. 서론. 돈줄이 열린다는 것의 의미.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돈줄이란 단순히 금전운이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것을 넘어 재물의 흐름이 본격적으로 터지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흔히 돈복이 터진다라고 표현하는 순간이 바로 이 돈줄이 열리는 때입니다. 돈줄이 열린 시기에는 재물운, 직장운, 사업운 등 다양한 측면에서 유동자금의 흐름이 갑자기 커지거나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수입이 발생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사주의 특정 조합과 달의 기운이 맞물려 금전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시기는 많은 이들에게 인생의 전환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이러한 흐름을 포착하고 활용하기 위해 알아두어야 할 명리학적 기초, 운세적 해석, 그리고 실제 적용 전략까지 종합적으로 다룹니다. 이. 돈줄과 재물운 왜 이번 달이 중요한가? 이번 달은 음력상 진월 혹은 사주학적으로 갑진 등의 조합으로 목과 토의 상생이 일어나거나 특정 간지 흐름이 재물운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예컨대 목이 생명력과 확장성을 의미하고 토는 이를 지탱하거나 조절하는 역할을 하며 금은 재물 그 자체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 조합에서 목이 왕성해지면 투자나 새로운 사업 기회가 생기고 토가 안정되면 금전이 누적되기 쉬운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러한 명리학적 배경 때문에 이번 달은 평소보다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으며 그 중에서도 사주의 특정 기운이 두드러진 이들은 돈줄이 확연히 열리는 것을 체감하게 됩니다. 삼. 사주 명리의 기본 개념 간지와 오행. 돈줄이 열리는 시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사주 명리의 기초를 간단히 짚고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사주는 태어난 연, 월, 일, 시를 각각 천간과 지지로 나타낸 네 기둥을 말하며 이를 통해 개인의 운명적 흐름을 해석합니다. 오행은 목, 화, 토, 금, 수로 구성되어 우주 만물을 상징하고 각각의 상생상극 관계에 따라 사주의 기운이 달라집니다. 예컨대 금은 토가 있어야 생하고 토는 화로부터 생성되는 등 복잡한 상호작용 속에서 개인의 재물, 건강, 인간관계, 직업운 등이 결정되는 구조입니다. 사. 돈줄에 직결되는 사주의 핵심 재성과 식상. 사주 해석에서 재물운과 가장 직결되는 것은 재성과 식상의 작용입니다. 재성은 재물을 의미하는 별이고 식상은 창조적 활동이나 생산, 아이디어를 뜻하는 별입니다. 예컨대 일주가 목인 경우 금이 재성이 되며 식상은 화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일주가 목이면 금이 어떻게 배치되고 식상인 화가 얼마나 활성화되느냐에 따라 재물운의 크기와 흐름이 결정됩니다. 이번 달에 돈줄이 열리는 사람들은 바로 이 재성과 식상이 활발히 움직이는 시기를 맞이하거나 대운 세운과 맞물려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줄이 열리는 시기의 특징 일. 묵은 운의 해소. 돈줄이 열리는 시기에는 흔히 묵은 운이 해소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는 과거에 막혀있던 일들이 한꺼번에 풀리거나 빚이나 부담으로 느껴졌던 부분이 해결되는 과정을 뜻합니다. 예컨대 소송 중이던 문제가 갑작스럽게 합의되거나 대출금을 상환할 기회가 생기는 식으로 금전적 부담이 줄어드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기존에 정체되었던 자금 흐름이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재정적 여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묵은 운의 해소는 갑작스럽게 찾아오지만 사주에서 토의 기운이 적절히 활성화되고 금과 상생 구조를 이루는 시점에 흔히 일어납니다. 육. 돈줄이 열리는 시기의 특징 이. 갑작스러운 귀인 등장. 재물운이 폭발할 때는 귀인의 등장이 큰 역할을 합니다. 귀인은 나에게 실질적인 도움이나 조언을 주는 사람으로 사업 파트너가 될 수도 있고 투자 정보를 건네줄 수도 있으며 취업이나 승진을 돕는 인맥일 수도 있습니다. 사주명리에서는 인, 오, 술 등의 지지가 특정 간지와 합을 이루거나 일주와 삼한 반합 관계를 맺을 때 귀인이 들어온다고 보기도 합니다. 이번 달에는 특정 띠나 사주 구성에 따라 귀인이 깜짝 등장하는 시기가 될 수 있으며 그 사람이 건네주는 한마디 조언 혹은 작은 제안이 돈줄을 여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칠. 돈줄이 열리는 시기의 특징 삼. 새로운 계약거래 운 상승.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에는 계약거래 운이 함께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부동산 계약, 주식코인 투자, 사업거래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 평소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이 성사되거나 예상보다 큰 이익을 얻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명리학적으로는 재성이 식상이나 관성과 적절히 어우러졌을 때 이런 현상이 두드러지는데, 즉 생산과 재물, 재물과 사회적 인정이 조화를 이룰 때가 바로 그 시기입니다. 이번 달에 이런 구조를 갖춘 사주라면 업무상 새로운 프로젝트 계약, 창업 제안, 대출 이자나 조건의 완화 같은 재정적 호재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팔. 돈줄이 열리는 시기의 특징 사. 문서운과 인연운의 교차 상승. 사주에서 문서운이란 계약서, 부동산, 주식증권, 각종 서류 등과 관련된 운을 가리키며 이는 재물운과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문서운이 좋아지는 시기는 새로운 자산을 취득하거나 보증계약 문제를 순조롭게 해결하게 되므로 재정적 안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연운이 동시에 상승하면 주변 사람들의 소개로 좋은 매물을 발견하거나 동업 파트너십을 맺는 식으로 재물적 기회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문서운과 인연운이 교차 상승하는 사람들은 특히 부동산 거래, 주식펀드 가입, 파트너십 체결 등에서 예상 이상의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구. 대운과 세운의 결합 돈줄이 폭발하는 시나리오. 돈줄이 열리는 가장 극적인 상황은 대운과 세운이 서로 맞물려 재물운을 폭발시키는 시기입니다. 대운은 십 년 단위로 바뀌는 인생의 큰 흐름이고 세운은 일 년 단위로 바뀌는 해의 기운입니다. 예컨대 대운에서 재성이 강해지는 시기에 세운 또한 재물운을 강화해주는 간지로 들어오면 그 해에는 재정적 성취가 급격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만약 이번 달이 그런 세운과 대운의 결합점이라면 한 해의 결실이 한 달 안에 몰려온다는 표현이 과장되지 않을 정도로 폭발적인 재물 흐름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십. 식상의 활용 아이디어와 창조력으로 돈줄 열기. 사주에서 식상은 창조적 활동, 표현, 생산성을 의미하며 재성을 생하는 작용을 합니다. 즉 식상이 활발해지면 돈줄이 열릴 기반이 마련된다는 뜻입니다. 이번 달에 식상이 강해진 사주는 창업, 프리랜서 활동, 콘텐츠 제작, 예술 디자인, 글쓰기 등에서 갑작스러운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컨대 평소 취미로 그림을 그리던 사람이 온라인 플랫폼에 작품을 올렸는데 큰 인기를 끌어 수익을 얻는다든가 블로그나 유튜브 활동을 통해 광고 수익이 폭증하는 시나리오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런 식상의 활용은 자본 투자보다 아이디어와 창조력을 통해 돈줄을 여는 방법이므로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고 빠른 속도로 재물을 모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십일. 재성 강화를 위한 풍수와 환경 조정. 사주에서 돈줄이 열리는 시기가 왔을 때 이를 최대한 살리고 확대하기 위해서는 집안 환경과 풍수적인 요소를 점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컨대 재물운을 상징하는 북서쪽, 서쪽 혹은 금 기운이 강한 방향을 정리정돈하고 여기에 황금색 소품이나 재물복, 부적 등을 배치하면 심리적 에너지적으로 금전운을 높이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관이나 거실처럼 외부 기운이 들어오는 곳을 깨끗이 정돈하고 재물과 관련된 상징물 예 황금 돼지 장식, 복주머니 등을 배치하면 돈줄이 열리는 시기에 외부의 재운이 보다 원활하게 흘러들어올 수 있습니다. 십이. 돈줄 시기에 주의해야 할 함정 과욕과 충동 투자. 재물운이 폭발한다고 해서 무조건 모든 투자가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돈줄이 열리는 시기일수록 과욕이나 충동적인 투자는 경계해야 합니다. 재물운이 좋을 때 인간은 심리적으로 자신감이 과해져 무리한 대출을 받거나 검증되지 않은 사업이나 투자에 뛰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은 단기적으로는 큰 수익을 보는 듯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막대한 손실이나 빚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돈줄이 열렸다는 것은 재물의 흐름이 좋아졌다는 신호일 뿐 무조건 성공이라는 뜻은 아니므로 이성적 판단과 리스크 관리가 필수입니다. 십삼. 돈줄 시기에 함께 오는 인간관계 변화. 재물운이 상승할 때는 인간관계에도 큰 변화가 생기기 쉽습니다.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주변에 새로운 사람들이 모여들거나 오랫동안 소원했던 인연이 갑자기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인연이라면 귀인이 되어 더 큰 성장을 도와줄 수 있지만 이용만 하려는 사람이 끼어들 가능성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주적으로 인연운이 함께 강해지는 시기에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분별력 있게 유지해야 하며 큰 금전 거래나 보증연대 등은 최대한 신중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십사. 돈줄이 열리는 띠별 특징 예시적 접근. 띠별로 돈줄이 열리는 시기를 대략 예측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용띠나 닭띠는 진, 유의 기운과 합을 이루는 달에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고 소띠나 뱀띠는 축, 사와 관련된 달에 돈줄이 열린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물론 이는 일반적인 예시일 뿐 개인 사주 구조와 대운 흐름에 따라 실제 적용은 달라집니다. 그러나 띠별로 대략적인 경향성을 파악해 두면 이번 달에 어떤 띠가 특히 돈줄이 열릴 가능성이 높은지 가늠하는 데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십오. 사주 상담과 에이아이 운세 분석의 활용. 현대에는 전통적인 사주 상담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 운세 분석 도구가 등장해 개인의 사주와 현재 시점의 운세를 비교적 정교하게 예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도구를 활용하면 이번 달이 자신의 재물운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 시기인지 혹은 돈줄이 열릴 확률이 높은지 대략적인 가이드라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인공지능 예측이라고 해서 무조건 정확한 것은 아니며 전문가의 해석과 개인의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주 상담이나 에이아이 운세 분석을 통해 재물운 흐름을 파악하면 돈줄이 열리는 시기에 보다 체계적으로 대비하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십육. 돈줄 시기의 실천 전략 재무계획 수립과 분산 투자. 돈줄이 열리는 시기를 맞이했다면 재무계획을 먼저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수입이 생기거나 투자 수익이 크게 날 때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소득이 생긴 만큼 지출도 늘어나는 풍요 속 빈곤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장 계좌를 분리하여 생활비, 투자금, 저축금 등을 구분하고 가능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해 분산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예컨대 일부는 안정적인 금융상품에 일부는 성장 가능성이 있는 투자처에 배분함으로써 돈줄이 열리는 시기에 쌓인 자금을 장기적으로 유지 증식할 수 있습니다. 십칠. 돈줄과 사업은 창업 프리랜서에게 찾아오는 황금기. 이번 달 돈줄이 열리는 사람들 중에서는 특히 창업자나 프리랜서에게 큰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식상과 재성이 조화를 이룰 때 개인의 창의력과 재물이 결합해 사업적 성과를 높이는 시나리오가 대표적입니다. 이 시기에는 고객이나 클라이언트가 갑자기 늘어나거나 예상치 못한 제휴 제안이 들어와 사업 확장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로 일하는 사람이라면 포트폴리오가 주목받아 큰 규모의 프로젝트를 맡거나 지속적인 의뢰가 쇄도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십팔. 건강운과 돈줄 체력 관리가 곧 재물 관리. 돈줄이 열리는 시기에는 정신적 육체적으로 바빠지는 경우가 많아 건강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과로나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벌어들인 돈을 결국 병원비로 지출하게 되거나 집중력이 떨어져 결정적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재물이 폭발하는 시점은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는 시기이기도 하므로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운동, 충분한 휴식을 병행해야 장기적으로 돈줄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즉 건강운 또한 재물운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십구. 인간관계와 기인 조언과 소개를 적극 활용. 돈줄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의 소개나 조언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투자 한번 해봐. 이 직장에 지원해보면 어때? 같은 한마디 조언이 인생을 바꿀 수도 있으며 지인이 연결해준 비즈니스 네트워크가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 자신이 돈줄이 열릴 조짐이 보인다면 주변 인간관계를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필요하다면 먼저 도움이나 협업을 요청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주명리에서는 이러한 인연운을 관이나 인성과 연결짓기도 하는데 재성이 관이나 인성과 상생하면 사람을 통해 재물이 들어오는 구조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이십. 결론. 이번 달 돈줄이 열린 사람들에게 드리는 조언. 사주에서 돈줄이 열리는 시기는 평생에 몇 번 없을 수도 있고 생각보다 자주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회를 인지하고 활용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이번 달에 재물운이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도 아무런 실행이나 계획 없이 막연히 돈이 들어오겠지라고 기다리기만 하면 실제 성과로 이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면 자신의 사주 구조를 대략 파악하고 주변의 기회를 주의 깊게 살피며 실천 전략, 분산 투자, 재무계획, 인간관계 관리 등을 세워둔다면 짧은 기간에 재정적 기반을 튼튼히 다지고 인생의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 다룬 내용은 어디까지나 전통 명리학과 현대 운세 분석을 토대로 한 일반적 해석이며 개인의 실제 상황과 목표 그리고 대운세운의 흐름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주의 돈줄이 열리는 시기가 오면 보통은 눈에 띄는 징후가 나타나기 마련이고 이를 빠르게 캐치하고 올바른 결정과 실행을 내리는 사람이 결국 재물의 흐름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달 만약 여러분에게도 그런 조짐이 보인다면 기회를 놓치지 말고 과감히 움직이되 과욕이나 충동은 자제하면서 지혜로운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위 해설은 재물운 중심의 사주 분석, 돈줄이 열리는 시기의 특징, 풍수실전 전략, 주의사항, 실제 적용법 등을 망라하여 심층적으로 정리하였습니다. 이 글이 여러분의 재물운 상승과 재정적 안정, 그리고 새로운 기회를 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기원합니다.